어머니는 늘 집안의 모든 짐을 혼자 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 무게에 굴복하지 않았다. 아이들이 아파서 밤새 울어도, 장터에서 돌아오면서 다리가 부러질 듯 아파도 어머니는 그저 숨을 고르고 다시 움직였다. 손때 묻은 물건 하나에도 마음을 담아 쓰다듬고 다른 밥솥 하나에도 정성을 다했다. 그런 어머니를 보며 우리는 어린 마음에도 엄마는 참 강하다는 생각을 했다. 하지만 우리는 몰랐다. 어머니가 그 강인함 뒤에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삼켰는지, 얼마나 자주 가슴속으로 울었는지, 얼마나 밤마다 몸을 부르르 떨며 속으로 자신을 다독였는지. 아버지의 술주정과 무책임은 그칠 줄 몰랐지만 어머니는 그것조차 삶의 일부로 받아들였다. 남들이 보기에는 비참한 현실이었지만 어머니에게는 그것을 이겨내고 자식들을 지켜야 한다는 강박이 있었다. 장날마다 장터를 오가며 품팔이를 하거나 남의 집 빨래를 해주고 품삯을 받는 일, 쌀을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려고 새벽부터 줄 서 있는 모습, 그 모든 것이 어머니에게는 살아가는 방식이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티면서도 어머니는 늘 아이들의 웃음을 바라보았다. 그 웃음이 없었다면 어머니는 아마 오래 버티지 못했을 것이다. 어머니는 글자를 몰라서 속상할 때가 많았다. 병원에서 의사의 설명을 들을 때, 장부를 기록할 때, 심부름을 할 때, 작은 편지 하나에도 의지할 곳이 없었다. 그래서 어머니는 종종 혼잣말을 했다. 왜 나는 이 나이에 글자를 몰라서 이렇게 바보가 되었을까. 하지만 이제라도 배워야겠다. 내가 못 배운 걸 이제라도 내 힘으로 붙잡아야 한다. 그 결심은 어머니 삶의 마지막 장을 바꾸는 씨앗이 되었다. 어머니는 힘든 현실 속에서도 자식들에게는 늘 꿈을 심어 주었다. 첫째가 학교에서 상을 받으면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눈물을 훔치고 속으로 기뻐했다. 둘째가 어려운 문제를 풀면 어머니는 몰래 가슴을 쓸어내리며 흐뭇해했다. 어머니에게 아이들의 성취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상이었다. 자신이 못 배운 서름을 자식들이 대신 이루는 듯한 느낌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어머니는 매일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늘 아이들의 숙제와 공부를 걱정했다.
어머니는 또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배움을 얻었다. 장터에서 만난 동네 어머니들과의 수다, 아이들을 데리고 놀던 공터에서의 작은 대화, 남의 집 일손을 도와주면서 배운 삶의 지혜, 모든 것이 어머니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어머니는 배움이 단순히 글자를 아는 것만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고 사람을 알아가는 힘이라는 것을 몸으로 보여주고 있었다. 그 시절 어머니의 하루는 늘 끝이 없었다. 새벽에 일어나면 먼저 아침을 준비하고 아이들을 깨워 학교에 보내고 장터나 공장으로 나가 품삯을 벌고 돌아와 아이들을 돌보고 남편의 문제를 처리하고 밤이 되면 겨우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다. 그 시간은 책을 읽거나 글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잠깐 눈을 붙이는 시간에 불과했다. 하지만 그 짧은 시간에도 어머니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반드시 글을 배울 거야. 내 이름 석자, 내 이야기를 적을 수 있을 때까지. 아이들이 점점 성장하면서 어머니는 조금씩 숨을 돌릴 수 있었다. 그래도 집안의 현실은 여전히 팍팍했고 아버지의 문제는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다. 그러나 어머니는 점점 자기 안에서 작은 자유를 찾아갔다. 그것은 남들이 알 수 없는 마음속 배움의 길이었다. 늘 무겁게 눌린 삶 속에서 글자를 배우고 싶다는 욕망, 자신의 이야기를 남기고 싶다는 갈망은 어머니를 살아있게 하는 또 다른 힘이었다. 어머니의 눈빛은 그 시절 늘 단단했다. 무너질 듯한 현실 속에서도 아이들을 위해, 자기 자신을 위해 끝까지 버티려는 의지가 거기에 있었다. 우리는 그 강인함을 어릴 적엔 당연하게만 여겼지만 커서 되돌아보니 그것이 얼마나 큰 희생과 고통을 담고 있는지 알게 되었다. 어머니는 하루하루를 살아내며 동시에 미래를 위해 씨앗을 심고 있었다. 아이들이 공부하고 배움의 기회를 얻고 자신이 못 누린 글자의 세상을 대신 맛보게 하려는 간절함이었다. 전환점은 어머니가 쉰이 넘어서였다. 막내가 중학교에 들어가고 아이들이 제 앞가림을 할 수 있게 되자 어머니는 비로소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생겼다. 이웃 아주머니가 말했다. 동네 주민센터에서 야학을 한대요. 한글 가르쳐 준다는데 같이 가볼래요? 어머니는 망설였다.
이 나이에 무슨 공부냐고, 늙은 몸에 배울 수나 있겠냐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씨가 살아났다. 평생 꿈꿔왔던 배움의 기회가 눈앞에 있었다. 어느 봄날 저녁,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주민센터 문을 열었다. 교실에는 어머니처럼 늦게 배움의 길에 들어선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나이 든 할머니, 허리 굽은 할아버지, 팔에 붕대를 감은 아주머니. 모두가 각자의 사연을 품고 있었다. 선생님은 젊은 여자였다. 상냥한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부터 한글을 배워봅시다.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그 말에 용기를 얻었다. 첫 시간 선생님은 가, 나, 다, 라를 가르쳤다. 어머니는 연필을 쥐고 삐뚤빼뚤 따라 썼다. 손에 익지 않은 연필이 무거웠고 글자는 제대로 쓰이지 않았다. 옆자리 할머니는 벌써 포기한 듯 한숨을 쉬었다. 아이고, 이게 뭔 짓인가. 늙어서 공부는 무슨. 하지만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았다. 한 획 한 획 정성스럽게 따라 썼다. 손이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다. 한 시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어머니는 가슴이 벅찼다. 평생 처음으로 스스로 글자를 쓴 날이었다. 그날부터 어머니는 달라졌다. 야학이 있는 날이면 일찍 저녁을 준비하고 옷을 깨끗이 갈아입고 공책과 연필을 챙겨 나갔다. 아이들이 신기해하며 물었다. 엄마, 학교 가세요? 어머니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다. 응, 엄마도 이제 공부한다. 그 말에 우리는 놀랐지만 동시에 기뻤다. 어머니가 드디어 평생의 꿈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배움의 길은 쉽지 않았다. 나이가 들어 머리가 굳어서인지 배운 것을 자꾸 잊어버렸다. 어제 배운 글자가 오늘은 생각나지 않았다. 받침이 헷갈리고 비슷한 글자를 구분하지 못했다. 어느 날은 좌절감에 울먹이며 돌아왔다. 나는 정말 바보인가 봐. 이렇게 쉬운 것도 못 외우다니.
나는 어머니를 위로했다. 엄마, 천천히 하세요. 금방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야학에 나갔다. 몇 달이 지나자 어머니는 조금씩 글자를 읽을 수 있게 되었다. 간판의 글자를 더듬더듬 읽고 신문의 큰 제목을 해독했다. 어느 날 저녁 어머니는 내 이름을 종이에 썼다. 삐뚤빼뚤했지만 분명히 내 이름이었다. 봐라. 엄마가 내 이름 썼다. 어머니의 얼굴은 아이처럼 환했다. 나는 그 종이를 받아들고 울었다. 어머니가 평생을 꿈꿔왔던 순간이었다. 자식의 이름을 직접 쓰는 그 순간. 배움은 어머니의 삶을 조금씩 바꿔나갔다. 장을 보러 갈 때 메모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약봉지의 설명을 읽을 수 있게 되었다. 이웃에게 편지를 쓸 수 있게 되었고, 자식들에게 짧은 메시지를 남길 수 있게 되었다. 그 모든 것이 어머니에게는 기적 같았다. 글자를 안다는 것, 세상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몰랐다고 어머니는 말했다. 야학 선생님은 어머니를 칭찬했다. 이 나이에 배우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정말 열심히 하세요. 어머니는 부끄러워하며 말했다. 평생 한이었어요. 이제라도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할 따름이죠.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어머니 같은 분들이 계셔서 제가 보람을 느낍니다. 그날 어머니는 집에 돌아와 한참을 울었다. 기쁨의 눈물이었다. 1년이 지나자 어머니는 야학을 졸업했다. 졸업식 날 어머니는 수료증을 받았다. 글자를 읽을 줄 아는 사람에게는 그저 종이 한 장이었지만 어머니에게는 평생의 보물이었다. 집에 돌아와 어머니는 수료증을 액자에 넣어 벽에 걸었다. 이게 엄마의 첫 졸업장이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다. 우리는 어머니를 축하하며 함께 웃고 울었다. 그러나 어머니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야학을 졸업한 후 어머니는 더 배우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다. 이웃 아주머니가 또 말했다. 중학교 검정고시 준비반이 있대요. 같이 해봐요. 어머니는 주저했다. 이미 50을 훌쩍 넘긴 나이에 검정고시라니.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해보고 싶었다. 평생 못 가본 중학교, 그 문턱을 넘고 싶었다.
어머니는 다시 학원에 등록했다. 이번에는 더 어려운 내용이었다. 수학, 영어, 사회, 과학. 낯선 단어들이 쏟아졌다. 어머니는 밤늦게까지 책을 펼쳐놓고 공부했다. 돋보기를 쓰고 한 글자 한 글자 읽어 내려갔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나에게 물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나는 최대한 쉽게 설명해 주었다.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책에 받아 적었다. 그 모습이 애틋했다. 시험 날이 다가왔다. 어머니는 긴장한 얼굴로 시험장에 들어갔다. 젊은 학생들 사이에 섞인 어머니의 모습이 어색했지만 어머니는 당당했다. 시험이 끝나고 나온 어머니는 한숨을 쉬었다. 다 풀지는 못했다. 어려운 문제가 많더라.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고 후회는 없다고 말했다. 나는 어머니를 안아주었다. 엄마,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오신 것만으로도 대단해요. 몇 주 후 합격 통지서가 날아왔다. 어머니는 검정고시에 합격했다. 집안은 축제 분위기였다. 자식들이 모두 모여 어머니를 축하했다. 엄마 축하해요. 엄마 정말 대단하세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웃었다. 내가 중학교 졸업장을 받다니. 꿈만 같다. 그날 저녁 우리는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 밥을 먹었다. 아버지도 드물게 웃으며 어머니를 칭찬했다. 당신 정말 대단하오. 어머니는 수줍게 고개를 숙였다. 그 후 어머니는 책을 읽기 시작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와 천천히 읽었다. 소설책, 수필집, 자서전. 모든 것이 신기했다. 글자 속에 담긴 세상이 이렇게 넓은 줄 몰랐다고 어머니는 말했다. 어느 날 어머니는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하루에 몇 줄씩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적어 내려갔다. 서툰 문장이었지만 어머니의 진심이 담겨 있었다. 나는 어머니의 일기를 몰래 읽어본 적이 있다. 오늘 장터에 갔다. 배추가 싸길래 샀다. 저녁은 김치찌개를 끓였다. 아이들이 맛있게 먹어서 기뻤다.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그 속에는 어머니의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어머니의 변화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주었다. 이웃 아주머니들이 어머니를 보며 용기를 얻었다. 나도 배워볼까? 나도 할 수 있을까? 어머니는 그들을 격려했다. 나도 했는데 당신들도 할 수 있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어머니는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 세월이 흘러 어머니는 60을 넘겼다. 머리는 희끗희끗해졌고 몸은 예전 같지 않았다. 하지만 어머니의 눈빛은 여전히 빛났다. 배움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았다. 어느 날 어머니는 말했다. 나는 이제 내 이야기를 쓰고 싶다. 내가 살아온 이야기를 남기고 싶어. 나는 깜짝 놀랐다. 엄마가 글을 쓰시겠다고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내가 평생 못 배운 서름, 자식들 키우며 겪은 일들 다 적어놓고 싶어. 내가 죽고 나서도 남을 수 있게. 어머니는 글쓰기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몇 줄밖에 쓰지 못했다. 문장을 어떻게 이어야 할지 몰라 답답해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매일 조금씩 써 내려갔다. 어린 시절 오사카에서의 기억, 해방 후 조선으로 돌아온 날, 전쟁 중의 피란살이, 결혼 후의 고난, 자식들을 키우며 겪은 일들. 모든 것을 하나하나 적어 내려갔다. 글은 서툴렀지만 진솔했다. 어머니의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몇 년이 지나자 어머니의 원고는 두툼해졌다. 공책 몇 권에 빼곡히 적힌 글들. 나는 어머니의 원고를 읽으며 울었다. 어머니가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아왔는지, 얼마나 강인한 사람인지 새삼 깨달았다. 엄마, 이거 책으로 내면 어때요? 어머니는 손사래를 쳤다. 아니야. 내 글이 무슨 책이 되겠니? 그냥 내가 남기고 싶어서 쓴 거야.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어머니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었다. 나는 어머니의 원고를 정리해서 출판사에 보냈다. 몇 달 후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다. 출판하고 싶습니다. 어머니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정말이냐? 네, 엄마. 엄마의 이야기가 책이 될 거예요.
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다. 평생을 글자를 몰라 서름에 산 사람이 이제는 책을 내게 되다니. 기적 같은 일이었다. 책이 출간되던 날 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책을 받아들었다. 표지에는 어머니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늦깎이 글쟁이 한 여성의 배움과 삶의 기록. 어머니는 책을 어루만지며 한참을 말이 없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나는 평생 바보처럼 살았다고 생각했어. 글자를 몰라서 늘 손해보고 무시당하고 속고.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 내가 바보가 아니었다는 걸. 늦었지만 배웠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 그게 중요한 거였어. 어머니의 책은 조용히 입소문을 탔다. 늦은 나이에 배움을 시작한 사람들, 평생 배우지 못한 서름을 품고 산 사람들이 어머니의 책을 읽었다. 편지가 날아왔다. 어머니의 이야기를 읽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도 이제 배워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는 그 편지들을 하나하나 소중히 간직했다. 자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어느 날 어머니는 강연 요청을 받았다. 동네 도서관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나눠달라는 것이었다. 어머니는 떨렸다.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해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나는 어머니를 격려했다. 엄마, 엄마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용기 내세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강연 날 도서관은 사람들로 가득 찼다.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오사카에서 태어난 이야기, 글자를 몰라 겪은 서름, 늦은 나이에 배움을 시작한 이야기. 사람들은 숨죽이며 들었다. 어머니의 이야기가 끝나자 박수가 터져 나왔다. 사람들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다. 한 할머니가 손을 들고 말했다. 저도 70이 넘었는데 어머니 이야기를 듣고 용기가 났어요. 저도 배워보고 싶어요. 어머니는 그 할머니를 바라보며 웃었다. 할 수 있어요. 저도 했으니까요. 그날 이후 어머니는 여러 곳에서 강연을 했다. 학교, 도서관, 주민센터.
어디를 가든 사람들은 어머니의 이야기에 감동했다. 어머니는 이제 늦깎이 글쟁이이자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강연자가 되었다. 평생 바보처럼 산다고 생각했던 어머니가 이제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다. 어머니는 70이 넘어서도 글쓰기를 멈추지 않았다. 두 번째 책을 준비했고 세 번째 책도 구상 중이었다. 나는 이제 멈출 수 없어. 쓸 이야기가 너무 많아. 어머니의 눈빛은 여전히 빛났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다. 어머니에게 중요한 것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 것, 성장을 멈추지 않는 것이었다. 어느 날 저녁 어머니와 나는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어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내 인생을 돌아보면 후회도 많고 아쉬운 것도 많아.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 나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시작했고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해냈어. 그게 나를 여기까지